뜨개실과 매듭끈을 대량 구매한 후기입니다. 레드, 바닐라, 마룬, 반짇고리 색상의 실을 샀어요. 오 위입니다. 부드러운 밀키코튼 실로 포근함을 더하세요. 삼십삼 진 빨강 색상의 매력적인 뜨개실로 따뜻한 감성을 담아보세요. 단돈 삼천 원의 특별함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 컬러의 청송 뜨개실로 따뜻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포근한 실로 시작하는 행복한 뜨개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해피베어스 아테나 코아사 실 세 개, 사백십 마룬 색상이 놀라운 할인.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의 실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칠천백팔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디어플레이스 나일론 매듭실 영 점 팔 밀리미터 이십사 번 레드로 팔찌를 만들어보세요. 오십 미터 넉넉한 길이로 원하는 디자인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어요. 튼튼한 매듭끈으로 오래도록 간직할 멋진 팔찌를 완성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탐사 반짇고리 고급형 풀세트가 놀라운 할인으로 실, 바늘 등 필요한 모든 구성품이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오천칠백이십 원에 바느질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